위기 학생을 조기에 발견하고 신속하게 개입할 수 있게 정서 심리 검사 체계와 전문가 지원을 한층 더 강화하려고 합니다. 초등학교 1학년, 4학년, 중학교 1학년, 고등학교 1학년을 대상으로 실시하는 학생 정서 행동 특성 검사 결과 위기 학생으로 분류된 경우에 기존 상담 4차례에서 최대 8회까지 확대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정밀 지원을 위해 중학교, 고등학교 2, 3학년을 대상으로 YSR 행동평가 척도 검사를 따로 실시하고 있습니다. 검사 결과에 따라 전문가가 학교를 직접 방문해서 담임 선생님께 위기 학생의 특성과 지도 방안을 교육하고, 특히 기존에는 학생이 전문기관을 방문하던 방식에서 이제는 전문가가 학교로 직접 찾아가는 방식으로 전환해서 학교와 학부모님들의 부담을 최소화했습니다. 또한 언제 어디서나 활용 가능한 마음 이지 검사를 통해 정서 심리 지원 체계를 더욱 촘촘히 구성하고 조기 발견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가정에서도 학생이 따뜻하고 안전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학부모 교육과 지원을 확대하였습니다. 모든 학부모의 인식 제고를 위해 정신건강 전문 의사와 함께 하는 시민 특강을 연 8차례 개최하고 자녀 정서지원 문자 서비스를 주 1회, 그렇게 되면 1년 매주 해서 연 52회를 제공하며, 특히 세종학생정신건강센터에 학부모 마음똑똑 상담 전화를 신설해서 자녀의 정서적인 어려움을 즉시 상담을 통해 지원하고, 전화 상담이 어려우신 경우에는 가정이나 지정 장소로 전문가가 직접 찾아가는 상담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부모 간 경험과 정보를 나누고 심리적인 안정감을 가질 수 있도록 부모 자조 모임을 운영하고 있으며, 가족 간의 건강한 상호작용을 촉진하기 위한 방학 중 가족 성장 프로그램도 따로 마련해서 가정의 마음 건강 지원에도 최선을 다하고자 합니다. 그게 세 번째입니다. 1대1 집중관리로 회복 때까지 책임지겠습니다. 정신건강 전문가가 위기 학생을 집중 지원하고 사후관리를 통해서 일상 회복을 돕기 위한 체계적인 지원을 더 강화하고자 합니다. 학교에서 지도하기 어려운 우울, 불안, 자살 시도, 자해와 같은 <coughs> 고위험군 학생이 증가하는 것에 따라서 2021년도부터 세종학생정신건강센터를 세종충남대병원에 위탁 운영하여 전문가가 학교를 즉시 지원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위기 학생 발생 시 마음안심 119 긴급출동 서비스를 통해 언제 어디서나 학생 상담과 전문가 자문을 제공해서 학교 현장에서 가장 만족도가 높은 정책 중 하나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정신건강 전문가는 위기 학생별로 담당자를 지정해서 상담과 치료기관과의 연계를 지원하고 있고, 부모교육, 약물 복용관리, 학교 생활 회복까지 모든 과정에 걸쳐서 집중적으로 관리하고 있습니다. 또한 위기 상황을 경험한 학교에는 선생님, 교사들의 소진 예방 프로그램도 함께 지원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정서 심리 검사 결과 고위험군으로 판정된 경우 치료가 중단되는 일이 없도록 치료비 심의위원회를 통해서 진료비, 검사비, 상담비, 학부모 코칭비를 모두 지원하고 회복 때까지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있습니다. 특히 치료비를 지원받는 학부모는 세종학생정신건강센터에서 자녀에 대한 이해와 소통 방법 관련한 의무교육 2시간을 반드시 이수하시도록 해서 가족 전체가 함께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지원하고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자살 사례가 발생하는 경우에는 교육청과 학교, 지역사회 전문기관이 공동 대응 체계를 구축해서 심리검사와 상담, 애도교육, 유가족 지원, 회복 프로그램을 통해서 학교 구성원들이 신속히 모두 안정된 일상으로 복귀할 수 있도록 전방위적인 대응을 펼치고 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모두가 한마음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학교는 교장을 중심으로, 교육청은 교육감을 중심으로 모두가 협력하여 학생 마음 건강에 대한 세심한 지원을 지속적으로 이어갈 계획입니다. 먼저 학교에서는 학기 초에 위기사항 발생 여부와 관계없이 교장 선생님을 중심으로 위기관리위원회를 연 2회 개최해서 위기 학생을 사전에 파악하고 마음건강 증진을 위한 협력 방안을 논의하고 있습니다.
교육청은 부교육감을 중심으로 마음건강 위기지원 전담팀을 운영해서 모든 부서가 유기적으로 협력하여 학교를 지원할 수 있는 체계를 마련했습니다. 아울러 지역사회와의 협력 체계를 강화해서 학부모 인식 개선이나 마음건강 문화 확산에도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공개 강좌를 하게 될 때 지역 주민의 접근성을 높이기 위해서 권역별로 행복 누림터를 활용하고 마을과 학교가 함께 협력하는 생명존중 안심마을 사업을 우리 세종시청과 연계해서 추진함으로써 단순한 안전 확보를 넘어서 지역사회 전반에 생명존중 문화를 조성하는 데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예방부터 회복까지 학생 마음 건강을 최우선으로 지원하기 위한 학생 마음 건강 증진과 자살 예방 종합 방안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정말 단 한 명의 학생도 놓치지 않기 위한 정밀하고 촘촘한 지원 체계, 그리고 존중과 배려의 따뜻한 마음 건강 문화 정착이 무엇보다도 중요한 때입니다. 이젠 진부하게까지 들리는 한 아이를 키우기 위해서는 온 마을이 필요하다는 그런 아프리카의 속담처럼 우리 학생들의 마음 건강은 특정 개인의 책임이 결코 아닌 가정과 학교, 마을, 사회가 함께 만들어 가야 하는 모두의 약속일 것입니다. 마음이 건강한 학생, 그래서 마음이 편안한 학부모, 그리고 마음이 행복한 학교를 실현하기 위해서 우리 시민 여러분들 그리고 언론 여러분들의 지속적인 관심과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